여러분들 지금 정말 큰일 났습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감시 체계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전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촘촘한 그물망이 여러분의 지갑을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느냐 보지 않느냐에 따라 여러분이 평생 피땀 흘려온 전 재산이 한순간에 세금 폭탄이 되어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자식들에게 한 푼이라도 더 물려주고 싶어서 아끼고 아껴둔 그 소중한 돈이 오히려 자식들의 앞길을 막는 족쇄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설마 나라가 내 돈을 다 들여다보겠어? 나는 평생 정직하게 살았으니까 아무 문제 없을 거야. 이렇게 안일하게 생각하시다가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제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현실입니다. 현금 백만 원, 이백만 원 우습게 생각하고 입금했다가 평생 쌓은 공탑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국세청 에이아이도 건드릴 수 없는 완벽한 방패를 얻게 되실 겁니다. 제가 시니어 전문가로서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일 원도 뺏기지 않도록 지켜드리겠습니다. 이 정보가 정말 가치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지금 화면 아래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어르신들의 구독 한 번이 제가 더 깊이 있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하는 친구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셔서 함께 재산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왜 이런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 실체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예전에는 세무서 공무원이 일일이 장부를 들여다봐야 조사가 시작됐죠. 그래서 운 좋으면 안 걸린다는 말이 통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세상이 무섭게 변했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기계, 즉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여러분의 지갑을 이십사 시간 감시하고 있습니다. 국세청이 도입한 이 에이아이 시스템은 마치 병원에서 찍는 엠알아이 촬영과 같습니다. 우리 몸속 구석구석을 다 들여다보듯 여러분의 소득과 소비, 그리고 통장에 찍히는 숫자 하나하나를 실시간으로 대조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평생 전업주부로 살아서 신고된 소득이 하나도 없는 분이 갑자기 수천만 원짜리 적금을 들거나 비싼 외제차를 산다고 가정해 봅시다. 예전 같으면 그냥 넘어갈 수도 있었겠지만 지금 에이아이는 즉시 이 돈 어디서 났지 하고 빨간 불을 켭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피씨아이 시스템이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해 번, 돈과 쓴 돈의 균형을 맞추는 기계입니다. 여러분이 평생 번 돈은 일억인데 쓴 돈과 남은 재산이 이억이라면 에이아이는 단 일 초 만에 그 차액 일억을 찾아내서 세금 안 내고 물려받은 돈이거나 몰래 번 돈이구나 라고 확신하며 조사 리스트에 올려버립니다. 가장 무서운 점은 이 에이아이가 감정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자식들 키우느라 고생해서 모은 쌈짓돈이다라고 사정해도 기계는 듣지 않습니다. 오직 숫자와 데이터로만 판단하죠. 특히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은행의 현금 거래 데이터가 이 에이아이 시스템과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여러분이 은행 창구에서 현금을 찾는 순간 그 기록이 즉시 국세청 컴퓨터로 전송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변화를 모르고 예전 방식대로 현금이 최고다라고 생각하며 뭉칫돈을 움직이시는 건 스스로 호랑이 굴로 들어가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도대체 어떤 행동들이 이 똑똑한 에이아이의 레이더망에 딱 걸리는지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실수들을 구체적으로 짚어봐야 합니다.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가지 행동은 국세청 에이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먹잇감입니다. 에이, 설마 이것도 걸리겠어 하고 무심코 하셨던 행동들이 사실은 세무조사라는 벼랑 끝으로 여러분을 밀어 놓고 있는 겁니다. 하나씩 짚어드릴 테니 본인의 습관과 대조해 보십시오. 첫 번째는 바로 금액 쪼개기 입출금입니다. 은행에서 하루 천만 원 넘게 현금을 거래하면 자동으로 보고된다는 이야기를 어디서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머리를 쓰신다고 오늘은 구백만 원, 내일은 팔백만 원 이런 식으로 며칠에 걸쳐서 돈을 넣거나 빼시죠, 어르신들. 이게 가장 위험합니다. 에이아이는 바보가 아닙니다. 며칠 동안 연속해서 비슷한 금액이 움직이는 패턴을 보면 즉시 의도적인 보고 회피로 간주해서 조사 일 순위로 분류합니다. 오히려 당당하게 한 번에 거래하는 것보다 훨씬 더 수상해 보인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십시오. 두 번째는 자녀 명의 통장을 내 주머니처럼 사용하는 것입니다. 내 자식 통장에 내가 돈 좀 넣어뒀다가 필요할 때 쓰는 게 무슨 죄냐라고 말씀하시죠. 하지만 국세청에는 그게 바로 차명 계좌입니다. 특히 소득이 적은 자녀의 통장에 부모님이 거액을 넣고 관리하면 나중에 그 돈을 다시 가져올 때나 자녀가 그 돈으로 집을 살 때 어마어마한 증여 폭탄을 맞게 됩니다. 자녀를 돕는 게 아니라 자녀를 세금 체납자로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세 번째는 증빙, 서류 없는 장롱, 현금의 갑작스러운 등장입니다. 시골 어르신들이나 시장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은 현금을 집에 보관하는 경우가 많지요. 그런데 이 돈을 어느 날 갑자기 은행에 가져가서 입금하면 국세청은 이 돈의 뿌리가 어디인지 묻습니다. 이때 수십 년 동안 조금씩 모은 돈이다 라는 말은 법 앞에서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기록이 없는 돈은 무조건 출처 불분명으로 간주되어 세금을 물게 됩니다. 보통은 현금으로 주고받으면 아무도 모르겠지라고 생각하시지만 그게 제일 큰 오산입니다. 에이아이는 여러분 자녀의 신용카드 씀씀이만 봐도 부모에게 현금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귀신같이 알아차립니다. 이제는 숨기는 게 민사가 아니라 어떻게 기록을 남기고 대응하느냐가 생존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어르신들 은행 창구에 앉아 계실 때 직원들이 어디에 쓰실 돈인가요? 라고 묻는 거 참 간섭 같고 기분 나쁘셨죠? 내 돈 내가 찾는데 왜 자꾸 캐물어? 하고 화를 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 직원이 미워서 묻는 게 아닙니다. 바로 고액 현금 보고제도, 즉 씨티알이라는 무서운 규정 때문에 기계적으로 묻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하루에 이천만 원 이상일 때만 보고했지만 이제는 그 기준이 딱 천만 원으로 낮아졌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오전 십 시에 A은행 지점에서 오백만 원을 찾고 오후 삼 시에 다른 동네에 있는 같은 은행 지점에서 오백만 원을 더 찾으셨다고 칩시다. 지점이 다르니까 모르겠지 싶으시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은행 전산망은 귀신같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서 여러분 명의로 하루 천만 원이 채워지는 순간 금융정보분석원이라는 곳으로 여러분의 이름과 주민번호, 거래 금액이 자동으로 전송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이 보고가 여러분의 동의를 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거래 기록이 국가기관으로 넘어가고 국세청은 그 자료를 실시간으로 공유받습니다. 나는 나쁜 짓 한 적 없으니 괜찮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이후입니다. 국세청 컴퓨터에 여러분의 이름이 고액 현금 거래자로 등록되는 순간 에이아이는 여러분의 지난 십 년 치 소득 기록을 훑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은 연금을 한 달에 백만 원밖에 안 받는데 왜 갑자기 현금 천만 원이 필요했을까? 혹시 자식에게 몰래 주려는 건 아닐까? 이런 의심의 씨앗이 심어지는 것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물가가 높고 세수가 부족한 시기에는 국가가 이런 기록들을 절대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천만 원이라는 숫자가 단순한 돈의 액수가 아니라 세무조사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인식하셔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돈을 찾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핵심은 왜 찾았는지 그 명분을 국가가 납득할 수 있게 준비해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현금 거래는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금을 갉아먹는 독이 될 뿐입니다. 우리 한국 부모님들 마음은 다 똑같지요. 내가 덜 먹고 덜 입어도 자식들에게는 좋은 것만 해주고 싶고 손주 녀석 장가갈 때 전세자금이라도 몇 천만 원 보태주고 싶은 인지상정입니다. 그런데 이 따뜻한 마음이 국세청 눈에는 탈세로 보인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부모 자식 간에 오가는 돈만큼 세무조사에서 단골로 걸리는 게 없습니다. 내 자식에게 용돈 좀 주는 게 무슨 증여냐라고 억울해하시겠지만 법은 아주 냉정합니다. 우리나라 법에서 인정하는 성인 자녀에 대한 비과세 증여 한도는 십 년 동안 딱 오천만 원뿐입니다. 십 년입니다, 어르신들. 한 달로 치면 고작 사십만 원 정도인데 요즘 물가에 이 돈으로 자식들이 집을 사고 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많은 분이 현금으로 찾아서 봉투에 담아주면 아무도 모르겠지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게 바로 가장 큰 착각입니다. 자녀가 그 돈을 받아서 어디에 쓸까요? 통장에 넣거나 자동차를 사거나 대출금을 갚겠죠. 그럼 국세청 에이아이가 즉시 물어봅니다. 이 친구는 월급이 삼백만 원인데 어떻게 오천만 원짜리 차를 샀지? 아, 부모님이 뒤에서 현금을 주셨구나 하고 역추적을 들어오는 겁니다. 실제로 얼마 전 제 지인 한 분은 아들 전세자금 보태주려고 모아둔 현금 일억 원을 조금씩 아들 통장에 넣어줬다가 나중에 아들이 아파트를 분양받을 때 자금 출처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원래 내야 할 증여세에다가 제때 신고 안 했다고 붙는 가산세까지 합쳐서 수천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했습니다. 자식을 도와주려다 오히려 자식에게 빚더미를 안겨 준 꼴이 된 것이죠. 어르신들, 자식 사랑도 이제는 지혜롭게 해야 합니다. 무조건 숨기고 현금으로 주는 것이 자식을 위하는 길이 절대 아닙니다. 법의 테두리 안에서 당당하게 줄 수 있는 방법을 배워야 자식의 앞길에 오점을 남기지 않습니다. 우리 사이엔 괜찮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이 자식의 통장을 압류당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어르신들, 자녀에게 오천만 원 넘게 도와주고 싶은데 세금은 무섭고 방법이 아예 없는 건지 답답하시죠? 이럴 때 가장 많이 활용하시는 방법이 바로 돈을 빌려줬다고 하는 차용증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종이에 언제까지 갚아라 라고 쓰고 사인만 하면 끝일까요? 아닙니다. 국세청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가족끼리 쓴 종이 한 장은 그냥 가짜라고 의심부터 하고 봅니다. 진짜 빌려준 돈으로 인정받으려면 국세청이 정한 법정 이자율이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현재 그 기준이 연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일억 원을 빌려줬다면 일 년에 사백육십만 원, 한 달에 약 삼십팔만 원 정도의 이자를 자녀에게 꼬박꼬박 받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세상에, 자식한테 이자까지 받아야 하나 싶으시겠지만 이 기록이 없으면 국세청은 에이, 그냥 공짜로 준 거네 라고 결론 내리고 증여세를 때려버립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팁이 하나 있습니다. 일 년 동안 자녀가 부모에게 안 줘도 되는 이자의 한계치가 천만 원까지입니다. 즉 이자 차액이 천만 원을 넘지 않는다면 꼭 사 점 육 퍼센트를 다 안 받아도 된다는 말이죠. 계산해보면 약 이억 천칠백만 원 정도까지는 무이자로 빌려줘도 법적으로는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반드시 차용증을 쓰고 나중에 원금을 갚을 능력이 자녀에게 있다는 걸 증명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기록입니다. 매달 이자를 단돈 십만 원이라도 자녀 통장에서 부모님 통장으로 이름을 명확히 적어서 보내게 하십시오. 에이아이는 통장에 찍힌 글자를 읽습니다. 이자 지급, 원금 상환 이렇게 찍힌 기록이 일 년, 이 년 쌓이면 조사관이 나와도 할 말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 자식은 돈 갚을 형편이 안 되는데 어쩌죠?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경우에는 절대로 차용증을 쓰시면 안 됩니다. 갚을 능력도 없는 자식에게 돈을 빌려줬다는 건 앞뒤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때는 차라리 십 년 단위로 나누어서 미리미리 증여신고를 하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자식 사랑에도 전략이 필요한 시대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예전부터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은 현금이 제일이다 하시며 장롱 깊숙한 곳이나 베개 밑에 돈다발을 숨겨두곤 하셨지요. 은행도 못 믿겠고 자식들도 모르게 비상금으로 챙겨두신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 소중한 쌈짓돈이 여러분의 노후를 망치는 시한폭탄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이 돈을 은행에 입금하거나 이 돈으로 손주 녀석 대학 등록금을 내주려고 하시는 순간 국세청의 사이렌이 울립니다. 국세청 입장에서는 출처가 불분명한 현금 뭉치는 일단 세금 안 내고 빼돌린 돈이나 남에게 몰래 받은 돈으로 의심하고 봅니다. 여러분이 이거 삼십 년 동안 시장에서 나물 팔아 모은 돈이다라고 백 번 말씀하셔도 소용없습니다. 증빙 서류가 없으면 법은 여러분의 편을 들어주지 않습니다. 특히 무서운 것이 자금 출처 소명 의무라는 것입니다. 나라에서 이 돈 어디서 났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내 돈인데 왜 묻냐고 화를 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직접 이 돈의 뿌리를 서류로 증명해내야 합니다. 증명하지 못하면 국세청은 그 금액 전체를 증여받은 것으로 간주해서 어마어마한 세금에 가산세까지 붙어서 가져가 버립니다. 심지어 과거에 조그맣게 사업하시다가 세금 신고 누락했던 돈이 섞여 있다면 상황은 더 심각해집니다. 원금보다 세금이 더 많이 나오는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장롱 속 현금은 이제 안전자산이 아니라 언제 터질지 모르는 위험물입니다. 그렇다면 이 돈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작정 들고 계시는 것도 한꺼번에 은행에 넣는 그것도 답이 아닙니다. 이 현금을 합법적인 기록으로 바꾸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기록이 없는 돈은 세상 밖으로 나오는 순간 공격받기 쉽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전문가와 상의해서 하나씩 안전하게 정리해 나가셔야 합니다. 이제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정말 중요합니다. 수천만 원의 세금을 아끼느냐 아니면 고스란히 국가에 헌납하느냐가 바로 여러분의 손가락 끝에 달려 있습니다. 세무조사가 나왔을 때 조사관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꼼꼼하게 남겨진 기록입니다. 우리가 은행 앱으로 자식에게 돈을 보내거나 생활비를 보낼 때 그냥 금액만 적고 보내시죠. 그러면 나중에 국세청 에이아이는 그 돈을 무조건 증여로 의심합니다. 하지만 이체할 때 받는 사람 표시나 메모에 딱 네 글자만 적어보십시오. 예를 들어 자녀 용돈, 병원비 지원, 생활비 보조 이렇게 말이죠. 이 사소한 네 글자가 나중에 세무조사에서 여러분의 재산을 지키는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에이, 그게 무슨 효과가 있겠어? 싶으시죠? 실제로 세무조사관들도 사람입니다. 십 년 전 통장 기록에 생활비라고 꼬박꼬박 적혀 있는 것과 아무 표시도 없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사회 통령상 부모가 자식에게 주는 적정한 수준의 생활비나 병원비는 비과세 대상이 될 확률이 높거든요. 기록이 있으면 이건 증여가 아니라 부양 의무를 다한 것입니다. 라고 당당하게 주장할 수 있지만 기록이 없으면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스마트폰 뱅킹이 어려우시다면 종이 통장이라도 매달 날짜 옆에 메모를 남겨두십시오. 그리고 큰 지출이 있었던 날은 영수증을 버리지 말고 낡은 봉투에라도 모아둔 습관을 들으셔야 합니다. 에이아이는 숫자의 패턴을 읽지만 결국 그 의심을 확신으로 바꾸거나 풀어주는 건 인간의 논리와 증거입니다. 귀찮으시더라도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십시오. 자녀에게 돈을 보낼 때 혹은 은행에서 돈을 찾을 때 이건 땡땡용이다라고 흔적을 남기는 것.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이 평생 고생해서 늙은 노후 자금을 지켜주는 유일한 갑옷이 될 것입니다. 아는 것이 힘이고 적는 것이 돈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아이고, 세상이 왜 이리 복잡해졌나 하고 한숨이 절로 나오시죠. 나는 법도 모르고 세금도 어려운데 이제 무서워서 은행도 못 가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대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십시오. 병이 나면 의사를 찾아가듯 돈 문제와 세금 문제는 전문가를 찾아가는 게 정답입니다. 많은 분이 세무사는 돈 많은 부자들만 가는 곳 아니냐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정말 위험한 고정관념입니다. 오히려 재산이 적고 평범한 우리 어르신들일수록 세무사를 더 자주 만나야 합니다. 부자들은 이미 전담 세무사가 있어서 미리미리 준비하지만 우리 같은 서민들은 아무 준비 없이 있다가 단 한 번의 세무조사로 평생 모은 노후 자금의 절반을 세금으로 뺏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세무사 사무실 문턱은 생각보다 높지 않습니다. 요즘은 나라에서 운영하는 마을 세무사 제도라는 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가까운 주민센터나 구청에 전화해서 무료로 세금 상담 좀 받고 싶다고 하시면 친절하게 연결해 줍니다. 또한 여러분이 평소에 거래하시는 주거래 은행에 가보십시오. 큰 지점에는 자산 관리 전문가들이 있어서 여러분이 가진 고민을 들어주고 합법적인 절세 방법을 무료로 알려주기도 합니다. 터지고 나서 수습하는 엄청난 비용이 들지만 미리 물어보는 건 공짜이거나 아주 적은 비용으로 끝납니다. 이 말을 꼭 명심하십시오. 이미 국세청에서 종이 한 장 날아온 뒤에는 아무리 유능한 세무사를 찾아가도 손을 쓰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입금하기 전, 자식에게 돈을 보내기 전에 단 십 분만 상담을 받아도 수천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법은 멀고 세금은 가깝게 느껴지시겠지만 준비된 사람에게는 세금도 비켜가는 법입니다. 여러분의 꼼꼼함과 전문가의 조언이 합쳐지면 그 어떤 강력한 에이아이 시스템도 여러분의 정당한 재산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모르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당당하게 묻고 확실하게 확인하는 것이 여러분의 평화로운 노후를 지키는 가장 현명한 길입니다. 여러분들 긴 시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소식들이 조금은 무겁고 무섭게 느껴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목소리를 높여 강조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평생을 바쳐 일궈온 그 소중한 땀방울이 단 한순간의 실수나 정보 부족으로 인해 국가에 허무하게 뺏기는 일을 결코 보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손에 박힌 굳은 살로 자식들을 공부시키고 이 나라를 일으켜 세우신 주역들 아닙니까? 여러분의 자산은 마땅히 존중받아야 하고 그 누구보다 평온한 노후를 보낼 권리가 있습니다. 국가가 세금을 걷는 것은 법의 집행일 뿐 여러분의 성실한 삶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시대의 규칙이 바뀌었으니 우리도 그에 맞춰 조금 더 지혜로워지면 되는 것입니다. 불안해하며 돈을 꽁꽁 숨기기보다는 당당하게 기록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십시오. 정직한 기록이 여러분의 가장 든든한 보험이 될 것이고 오늘 배운 지식들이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는 단단한 갑옷이 될 것입니다. 터지고 나서 후회하는 것은 늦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통장을 정리하고 가족들과 투명하게 대화하며 하나씩 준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편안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저 김박사가 항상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어르신들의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화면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진심 어린 구독 한 번이 제가 더 좋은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데 있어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지금 이 순간에도 세금 걱정으로 밤잠 설치고 계실 소중한 지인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친구분의 전 재산을 지키는 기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